세계 최초 피겨 플루티스트 연희 윤수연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방금 보신 영상의 주인공 <laughs> 세계 최초 피겨 스케이팅을 하면서 플룻을 연주하는 연희 윤수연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지금 21사단 66여단 천봉여단 장병들에게 보내는 영상인데요. 제가 지금 맞게 틀어주고 있나요? 네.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직접 만나고 싶은데 직접 만나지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께 제 마음 보내고 싶어서 보냅니다. 자, 여러분들 앞에 영상 보시는 거 아마 처음 보셨죠? 네, 스케이팅을 하면서 플룻을 연주하는 사람은 세상에 저밖에 없습니다. 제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고 걷는 게 걷는 게 아니에요. 제 스토리 조금 얘기해도 될까요? 제가 정말 딱 10년 전에 정말 정말 믿었던 사람한테 제가 배신을 당하고 또 배신을 당하니까 이 세상이 싫어지고 사람도 믿기 막 싫고 우울해지고 무기력해지고 살기 싫고 아 진짜 이 세상이 막 어떻게 폭발해버렸으면 좋겠다, 다 없어져 버렸으면 좋겠다 할 정도로 저는 정말 형편없이 10년 전에 무너졌습니다. 그랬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시 이 음악으로, 이 플룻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생겼고요. 그리고 나서 그래, 왜 내 손에 피를 묻혀야 돼? 왜 내 손에 또 내가 왜 이렇게 우울해지고 왜 자살 시도를 해야 돼? 아니야, 나는 다시 일어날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사람은 배신해도 노력은 배신하지 않겠지 라는 생각, 그 마음 하나로 정말 피겨 스케이팅을, 저 정말 그런 거 운동 어릴 때 해본 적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오로지 김연아 선수를 딱 보고, 아, 저 선수 정말 멋있다. 나도 얼음 위에서 뭔가 스케이팅을 하면서 플룻을 연주하면서 전 세계를 돌면서 나처럼 억울하고 분한 사람들을 구제해줘야겠다. 막 긍정과 희망을 전해줘야겠다 생각을 하고 열심히 진짜 아침부터 저녁까지 정말 피겨 연습 정말 속된 말로 죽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기적처럼 저는 2019년 12월, 네, 정말 저는 데뷔를 했고요. 또 2022년 1월에는 또 한일전에 제가 애국가도 연주를 하고 또 이렇게 축하 연주까지 하면서 진짜 공식적으로 세계 최초 피겨 플루티스트로 딱 데뷔라는 걸 했어요. 그걸 딱 하고 나니까 막 세상에 이런 일에서도 막 연락이 오고 이곳저곳에서 막 방송이 막 문의가 들어오면서 네, 스케줄이 잡혔어요. 그래서 야, 드디어 내가 내 꿈을 이뤘다! 아자! 하고 신나하고 있는데, 아우씨, 이놈의 코로나. 여러분들 예상하셨나요? 이 코로나? 그 누구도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이 코로나가 또 처음에 왔을 땐 솔직히 이러다 말겠지. 솔직히 저도 무섭어요. 네, 긍정적으로. <laughs> 근데 이게 장난이 아닌 거예요. 지금은 정말 어떻게 지금 정말 3차 뭐 유행 시기라고 하는데 최고로 이 추운 겨울이 사람들이 이 마음마저 막 얼어붙은 기분이 막 들면서 이제는 코로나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이 마음이 얼어붙어서 죽겠구나 할 정도로 사실 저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여기까지 살아왔는데 요즘은 살짝 막 우울해지면서 나 진짜 이대로 내 꿈은 고사하고 옛날 시절로도 못 돌아갈 것 같고 이거 어떡하냐 막 생각하면서 우리 아이들 미래도 걱정되고 정말 온 세상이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런데요, 제가 <laughs> 왜 또 긍정적이냐면요. 또 긍정적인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피겨스케이팅을 열심히 해서 문체부 장관 피겨 대회를 나가서 20대 친구들하고 경합을 해서 제가 40대 중반인데 동메달을 땄습니다. 그래서 막 신나게 막 달려왔고 어디를 달려갔냐면 저희 아버지가 한국화 그림 하시는 초대 작가 백당윤 명자 호자를 쓰시는 한국화 작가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음악을 하잖아요. 그래서 아빠는 그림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드세요. 저는 음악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게요. 그래서 억울하고 분한 사람들 우리가 다독여주고 위로해주고 뭔가 희망을 주는 힐링센터를 만들어 보자고요.
우리는 그렇게 결심을 하고 있는 돈 없는 돈을 다 끌어모아서 그 아트센터에다 다 투자를 했거든요. 그래서 동메달도 땄고 이 투자도 아니 뭐야 이 힐링센터도 다 만들어졌고 우리 아버지 그림도 작품 전시회 이제 하려고 그림표까지 다 끝내놓은 상태, 모든 게 완벽히 세팅이 된 상태에서 달려갔는데 불이 펑! 난 거예요. 황당 황당. 정말 이거는 안 당해보면 몰라요. 네, 근데 정말 아버지가 정말 평소에도 항상 긍정적이게 생각하라고 맨날 말씀은 하셨지만 사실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말이 쉽지 당장 무슨 일이 닥쳐봐요. 나한테. 그게 이게 되냐고요. 우리 아버지는 그 불빛 팍 올라갔을 때 정말 호탕하게 웃으시면서 뭐지? 인생 공수래 공수거다. 내 나이 시작하기 딱 좋을 나이다. 네. 그 당시 우리 아버지 연세는 75살이셨어요. 네. 저는 처음부터 웃음이 나오진 않았어요. 너무 어이가 없고 정말 설상가상으로 보험도 안 들었고 진짜 저희는 빚더미에 올랐고 와 정말 이제 황당해가지고 내가 어렵게 우울증 극복하고 피겨 시작해서 정말 동메달까지 타고 다 왔는데 이게 왜 나한테 날벼락인가. 저는 끼역끼역 울었어요. 근데 정말 여러분들 막 너무 또 화가 나거나 너무나 속상할 때는 뭐 사람 많은 데서 많이 울지는 마시고요. 그냥 혼자 혼자 가서 막 울어. 왜 남자들은 참고 사냐? 참고 살지 말고 어디 가서 폭행도 하지 말고 그냥 남자들도 좀 표현을 했으면 좋겠어. 저는 혼자 울었어요. 정말 꽉 끼역끼역 하면서 새벽까지 한참을 울고 나니까 속이 좀 후련하더라고요. 그랬더니 그래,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지금 이 상황을 비관하면 우리 좋을 거 하나도 없다 생각을 들면서 아버지가 안 다치시고 정말 이 불이 우리 집만 딱 났고 다른 집까지 불이 옮겨붙지 않았고 이 사건만으로도 우리는 괜찮아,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잿더미 위에서 정말 <laughs> 초연하게 You Raise Me Up을 딱 연주를 했어요. 근데 그게 놀랍게도 그게 어떻게 신문 한 줄에 나왔고 그 다음날 네이버 검색 1위에 정말 초긍정 부녀라고 저희가 소개가 됐고 또 놀랍게도 그걸 보고 KBS 인간극장, 네, 정말 인간극장에 저희가 나올지 몰랐는데 윤화백이 웃던 날, 네, 그 네이버 쳐보세요. 네이버에 쭉 나올 거예요. 주요 장면들. 정말 그 사건을 겪으면서 우리는 진정한 정말 긍정 부녀구나. 네, 그래서 저는 부자예요. 저 돈은 다시 벌면 되고 뭐가 있으니까 우리에게는 긍정과 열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날 확실히 알았습니다. 나는 긍정의 아이콘이다. 긍정을 전하는 아티스트가 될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요즘 활동을 유튜브로도 하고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해주는 중입니다. 그러던 중 윤기선 여단장님께서 저한테 전화를 하셨어요. 아, 진짜 교수님, 우리 천복여단 우리 장병들에게 뭔가 응원의 메시지의 영상을 좀 저희에게 주시면 어떨까요? 정말 저희는 요즘에 군이 완전히 비상이어서 뭐 휴가도 못 가고 외출도 못 하고 정말 너무 장병들이 답답해하고 힘들어해서 저희 나름대로 많은 프로그램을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솔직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니 정말 우리 교수님께서 정말 이렇게 해주시면 어떨까요? 이런 말씀을 저한테 딱 해주실 때 사실 저도 이렇게 영상으로 뭔가 이렇게 보내는 거 <laughs> 처음인데요. 네, 이 군부대 보내는 거 정말 처음인데 제가 흔쾌히 해보겠다고 저의 이 메시지가 조금이라도 정말 이 많은 여단 또 사람들에게 이게 어떻게 다가설지 모르겠지만 그 중에 단 한 분이라도 조금이라도 기분이 뭔가 up 되셨고 긍정, 마음속에 긍정적인 마음이 생겼다고 한다고 하면 까짓 거 못할 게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케이를 해서 지금 이 시각에 이걸 찍고 있습니다. 자, 답답하시죠? 그쵸? 네, 아우, 정말 너무너무 속상하고 지금 군부대뿐만이 아니라 이 대한민국 또 전 세계가 어디 하나 뭐 편안하게 갈 곳이 없습니다. 정말 요즘은 딱 내 마음 속에는 딱 두 개의 채널이 있는 것 같아요. 스위치가. 제가 겪어보니까 제가 한참 우울증에 빠졌고 막 정말 이게 제일 또 무서운 게요. 무기력해지잖아요. 그럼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요. 뭘 보기도 싫고 듣기도 싫고 뭘 하기도 싫고 그냥 죽지 못해 살아. 진짜 이렇게 된다니까요. 제가 해봐서 알아요. 그래서 저는 웃음을 잃어보니까 무표정. 진짜 이랬어요. 막 승질난 표정. 이랬는데 제가 다시 스마일 어게인, 다시 이 웃음을 찾고 나서 느낀 건 뭐냐면, 아, 마음속의 스위치는 딱 두 개인데 하나는 불이 꺼진 거, 하나는 불이 켜진 거. 이게 딱 두 개. 나는 불행해. 아, 나는 행복해. 근데 처음에 솔직히 나는 막 행복해 뭐 이런 다닌 사람이 뭐 얼마나 있겠어요. 그래요. 이게 아, 나는 할 수 없어. 돈도 없고 나는 뭐 아는 것도 없고 우리 집도 별로 못 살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할 게 없어요. 나는 정말 뭐 갖고 있는 재능도 없는 것 같고 그래 맨날 그래 맨날 이러잖아요. 할 게 없다니까? 그냥 그러고 평생 사는 거야. 정말. 근데 딱 내 마음의 스위치를 딱 켜놓잖아요. 어떻게 켜? 그래. 가지고 돈 없어? 돈 벌면 되지. 지금 당장 뭘 어떻게 안 되더라도 내가 내 마음가짐을 갖고 있으면 네, 세상에서 제일 잘하는 게 나거든요. 제일 무서운 것도 나지만 세상에서 나를 제일 잘하는 것도 난데 내 마음에 불을 켰을 때 누군가 하는 얘기도 들어보고 싶고 누군가 하는 걸 또 보고도 싶고 따라하고도 싶고 뭔가 도전해보고 싶은 거지. 내가 싫은데 아무리 솔직히 우리 천복여단에서 많은 우리 뭐 여러 가지 지금 많은 행사하죠? 네, 알고 있어요. 요즘 공모전 한다는 거 알고 있어요. 막 자기관리, 오관, 전우사랑, 뭐 상금, 삼행. 삼금, 삼행은 세 가지 하지 말아야 될 거, 뭐 해야 될 거, 뭐 이거 얘기하는 것 같아. 그래서 뭐 존중과 배려, 또 칭찬하기, 웃어주기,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액션을 뭐 공모전으로 써내면서 생각할 수 있고, 또 이거에 뭐 답은 뭐겠어? 네, 뭐 12월 30일에 지금 그 발표한다고 했죠? 네. <laughs> 코로나 어느 정도 풀리면, 어느 정도 괜찮아지면 그때 포상휴가 또 휴가 나가잖아요. 그때 좀, 그때를 생각을 하면서 조금만 견뎌 보자고요. <laughs> 네, 제가 지금, 여러분들 바로 차라리 앞에 있으면 막 연주도 더 들려주고 막 이렇게 하겠는데, 참 혼자서 이렇게 원맨쇼 하려니까 참 쑥스럽기도 하고 부끄럽지만 그래도 메시지 계속 전할게요. 사실 한참 작년까지, 작년이죠. 제4차 산업혁명 시대가 왔다. 막 그래서 막 AI, 초연결, 초지능 막 그렇게 하면서 사실 막 인공지능이 막 우리 앞에 와 있고 뭔가 그럴 거야. 막 시뮬레이션 막 이러면서 뭔가 그런 제4차 산업혁명 시대라는 키워드가 굉장히 핫했어요. 근데 진짜 이 코로나로 인해서 생각지도 않게 10년 후나 빨래면 5년, 또 10년 후나 행해야 될 일들이 갑자기 우리한테 다가선 거예요. 네, 갑자기 비대면, 갑자기 온택트, 갑자기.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실 당황한 거예요. 그죠? 많이 당황하셨죠? 네. 사실 저도 진짜 엄청 당황했어요. 진짜 그럴 거야. 뭐 언젠가 뭐 오겠지. 뭐 인공지능 다 오겠지 했는데 이게 막 너무 현실로 빨리 다가오니까 제가 좀 생각하는 건 제일 요즘에 우리한테 경쟁자는 인공지능이에요. 와, 진짜 기계가 요즘 다 해버려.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이제 그만 발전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정말 저는 아날로그 좋아하는데 막 너무 디지털이 너무 발달되니까 사실은 지금 당장은 편리해도 막 우리 인간이 해야 될 일이 없어질 것 같아서 정말 지금도 불안해지고 많은 일들이 없어지는 걸 보면서 정말 정신 바짝 차려야겠다. 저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군 생활을 하시잖아요. 어떻게 보면 갇혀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찌 보면 또 거기에서 오히려 최고로 나의 시간을 많이 생각을 많이 가질 수 있는, 요즘은 사실은 또 더더군다나 마스크 쓰고 더 많은 접촉을 또 피하다 보니까 군부대도 개인 생활이 더 많잖아요. 오히려 본인이 나를 찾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 않나요? 그래요. 지금 여러분들이 가만히 내려다보고 내 마음속에 있는, 사실 여기에 잠재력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네, 저는 사람들한테 그 얘기 정말 종종 해요. 네, 뭐가 되고 싶냐고 내지는 그 열정의 끝이 뭐냐고 막 물어보면 저는 그래요. 저는 제 잠재력의 끝을 보고 싶어요. 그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정말 사실이에요. 누구하고 경쟁하지 않아요. 네, 그냥 정말 제가 우울증 걸려봤다고 했잖아요. 네, 다 무기력증 다 해보고 다 해보니까 내 안에 모든 답이 있다라는 걸 저는 그때 알았어요. 그래서 내가 아우 나 저런 거 못해 못해 했던 것도 그래, 내가 지금 못할 게 뭐 있어? 한번 해보자. 일단은 해보자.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제 잠재력에 있는, 내 마음속에 있는 잠재력을 최대한 건드려보는 거예요. 최대한 도전해보고 하는 데까지 하고 아니면 말고. 네. 왜 해보지도 않고 사람들은 나는 안 돼. 아까 말했죠. 나는 뭐 돈이 없어. 나는 집안 형편이 안 돼. 지금 상황이 안 돼. 상황 탓을 그렇게 해요. 상황 탓 웬만하면 하지 말자고요. 아니, 상황 탓 해봤자 좋을 게 하나도 없어. 진짜. 그러니까 너무 단순한 말인데 피하지 못하려면 어떡해? 즐기자. 저는 요즘 고통을 즐겨요. 마치 파도 서핑 타듯이. 만약에 그걸 거스르잖아요? 그럼 너무 힘들어. 어떡할 거야? 뭐 탈출할 거야? 어떡할 거야? 못하잖아요. 그냥 차라리 그 상황을 즐기는 거예요. 그래, 이 또한 지나갈 거야.
어떤 사람은 그냥 그 시간을 그냥 자포자기로 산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어떤 장병은 더 그 시간을 알차게 보낸. 그러면요, 나도 모르게 이렇게 고속도로 갈리듯이 마치 여러분들 한쪽은 부산 가고 한쪽은 목포 가고 왜 이렇게 갈릴 때 있잖아요. 처음에 이때 순간 착오로 정말 다른 길을 가버리잖아요. 네, 저는 저한테 기회가 다 날아갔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은 오히려 멘탈을 테스트하는 기회인 것 같아요. 아, 정말 제 멘탈 요즘에 많이 저도 테스트 받았는데요. 다행히 이겼어요. 내가 아까 좀 살짝 우울했다니까요. 나도 사람인데. 근데 이겼다니까? 까짓거? 네. 코로나 무섭지 않아. 코로나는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대상이 아닙니다. 그냥 조심해야 돼요. 방역수칙 잘 지키고 지금 계속 백신 나온다고 하니까 이 시기를 잘 버티면 되는데요. 문제는 이 마음속에 아까 말했죠. 부정과 긍정 스위치 중에 자꾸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면 이제 될 일도 안 돼. 자꾸 자꾸 우리가 아니야 될 수 있어. 다 다시 희망적으로 될 수 있어라고 으쌰으쌰 하면서 뭔가 우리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뭔가를 배려해주고 막 그래야 되는데 안 된다 안 된다 하면 안 되잖아요. 자, 여러분 유튜브 <laughs> 제 거 유튜브 자, 긍정 윤수연 딱 치시면 제게 나와요. 네, 여러분들은 제 말을 듣고 제 연주를 듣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긍정 바이러스예요. 네, 어떠한 상황에서도 가장 희망적인 말과 행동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진짜 진짜 긍정 바이러스에 옮은 거야. 이러고 우리는 평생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 거 유튜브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성장 과정 유튜브이기도 합니다. 뭔가 이 아줌마도 저 딸이 둘이 있어요. 제 딸이 저만 해요. 네, 저도 내일 모레 이제 50 다 되고요. 네, 정말 40에 시작해서 이제 50대 <laughs> 좀 있으면 되고 있고요. 저는 정말 이 빨리 전 세계 좀 그 하늘길이 좀 열려서 다른 나라 가서도 Heal the World를 외치면서 연주도 빨리 하고 싶고 뭔가 I have a dream and the dream is we all live together peacefully on this beautiful earth 하면서 저 영어도 사실 못해요. 파파고로 그거 제가 할 말만 외웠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영어 공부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아요. 네, 그래서 뭔가 지금 여러분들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천봉여단 장병들은 제 유튜브에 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거기다가 댓글 천복여단 우리 강의 들었어요, 응원합니다 하면서 또 댓글 많이 남겨주신 분한테는 제가 더 기억하고 있다가 나중에 꼭, 그리고 사회 나와서도 저를 꼭 아는 체 해주세요. 제가 앞으로 분명히 브라운관에도 많이 나갈 거고요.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누가 그러더라고요. 저 뜰 것 같다고. <laughs> 근데 뭐 너무 이렇게 앞서가면 안 되지만 뭐 제가 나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때 꼭 아는 체를 해주세요. 제 유튜브 댓글로. 그래서 저 몇 년 전에 들었는데요. 또 장가가요. 뭐 하면서 자랑도 해주시고 그거 훗날 그렇게 하시면 제가 꼭 댓글 달아주고 또 축하해줄 일 있으면 기꺼이 축하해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께 우리 천복여단만을 위한 걸그룹을 모셔왔습니다. 누굴까요? 네, 신인 걸그룹입니다. 이 친구들도 정말 열심히 연습해서 데뷔하려고 딱 나왔는데 코로나가 딱 터지면서 엔터테인먼트가 갑자기 망해버렸대요. 그래서 너무 안쓰럽지만 희망을 줬더니 너무 고맙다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천복여단을 위해서 희망의 응원, 우리 서로 힘내보자고 메시지 좀 전해달라고 했거든요. 여러분 같이 감상하실까요? 짠!
Welcome to the
Open API World! 안녕하세요, API입니다.
21사단 천복여단 장병 오빠들!
추운 날씨에 너무너무 고생이 많아요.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저희 API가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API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건강 꼭 조심하세요.
지금까지
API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각자 정말 버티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 천복여단, 우리 정말 장병 여러분, 조금만 조금만 더 버텨주시고요. 우리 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자고요. 자, 우리 진짜 언젠가 다시 정말 볼 수 있는 그날을 기약을 하면서 오늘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A Whole New World <laughs> 제가 연주 들려드리면서 여러분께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충성! <laughs>